그래서 짜장면 먹을 때 나는 짜장이 물대 하시는 분들 있죠? 여기 식도를 태워요. 이 사람은 거기에 결절이 생겼어요. 가슴이 너무 조이고 아프고 심장이 엄청 터져나갈 것처럼 막 벌렁벌렁벌렁벌렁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통이 심해지면서 숨을 못 쉬겠어. 그래서 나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식도염이죠. 식도염이에요. 자, 근데 위가 여기 있고 여기가 분문이죠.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이 생기면 여기 생기는 거고 여기는 달라요. 목이 아플 수 있어요. 역류성 식도염인데 기체에 관련된 거. 그래서 짜장면 먹을 때 나는 짜장이 물대 하시는 분들 있죠? 요렇게 생겨요. 여기 이렇게 생기고 안쪽으로 조금 더 입하고 가까워지면 후두염이 돼요. 이런 분들은 위산이 역류해서 기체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트름 있죠? 신트름. 우리 떡 먹고 조금 지나면 트름이 꾹 올라왔어요. 근데 갑자기 물이 같이 올라와가지고 그런 적 있으세요? 떡 먹잖아요. 그러면 트름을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했어. 그러면 위액이 목으로 넘어와서 입으로 벌컥 넘어와. 그렇게 신트름이 나신 분들 있잖아요. 그렇게 신트름이 나면 여기 식도를 태워요. 그렇게 되면 이런 모양이 생겨요. 이분은 지금 나아가고 있는 중. 그래서 각질이 생기죠? 염증이 날 때 뜨거운 열이 생겼다가 나아갈 때요, 각질이 생겨요. 그러고 좋아지게 돼요. 자, 이해되시죠? 여기 보시면 똑같은 자리인 것 같지만 달라요. 금방 그 사람은 이 바로 밑이고 이 사람은 목 뒤에 후두 있는 쪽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역류성 후두염이 생겨갖고 아까처럼 염증에서 끝난 게 아니라요. 이 사람은 거기에 결절이 생겼어요. 결절이라는 건 딱딱해지는 걸 말하거든요. 이 결절이 생겨가지고 모양이 처음엔 이렇게 안 생겼었어요. 이렇게 안 생기고 여기 하얀 띠가 쫙 이렇게 생기더니 까만 반점이 생기면서 까만 반점이 이렇게 변한 거거든요. 이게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너 이렇게 가다 후두암 될 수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저렇게 해 해가지고 먹는 거부터 조절시키면서 병원에 가서 치료받게 했어요. 병원에 가서 치료받으니까 갑자기 이렇게 하얗게 없어지면서 하얗게 변하면서 모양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결절 같으니까 병원에 가서 결절인지 확인하고 와. 왜냐면 암이 생기면 이렇게 생기지 않아요. 이런 모양이 생기지 않거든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검사 받고 와 라고 했더니 후두 결절이 생겼다고 했대요. 그래서 그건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 라고 하고 나중에 이게 완전히 없어진. 그러고 나서 맨날 이 뒤에 뭐가 낀 것 같아 라고 해갖고 자꾸 기침하고 가래 <coughs> 막 이렇게 하는. 그래서 처음엔 틱인 줄 알았어요. 너무 자주 하길래. 근데 그게 완전히 없어졌어요. 자, 이분은 귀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입이죠. 입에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어요. 자, 근데 이 사람 귀가 좀 이상하죠? 계단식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원래 이렇게 생겼었냐? 아니요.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요. 원래 이 뼈가 하나로 이렇게 되어 있던 뼈예요. 근데 양쪽 다 이렇게 위가 여기예요. 위가. 자, 입 있죠? 식도를 타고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요. 들어와서 여기가 위가 이렇게 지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가 두 개로 갈라지면 뭐죠? 식도염인 거예요. 식도염. 이 사람이 처음에 가슴이 너무 조이고 아프고 심장이 엄청 터져나갈 것처럼 막 벌렁벌렁벌렁벌렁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통이 심해지면서 숨을 못 쉬겠어. 나는 이 심장에 관련된 질환이야 라고 오해를 했었어요. 그 제가 귀 사진 찍어서 보내봐 해갖고 귀 사진 찍어서 보냈는데 심장은 말짱해요.
심장은 말짱한데 어디가? 식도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식도가 이렇게 지나가기 때문에요. 통증이 있을 때 여기가 아플 수 있어요. 얘가 여기서 쪼이게 되면 근육에 수축이 일어나면서 긴장이 일어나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주변에 있는 장기 뭐가 있어요? 심장이 있어요. 그래서 심장이 쪼이는 것처럼 느끼게 돼요. 그래서 식도염이 심한 사람들은요, 자기가 협심증인 줄 알고 병원에 가는 사람들이 꽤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 협심증인가 봐 라고 하고 저한테 연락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 제가 위를 다스리면 돼 라고 하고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면 그냥 집에서 자기가 해서 도와주는 분들이 꽤 많아요. 이 증상으로 병원에 가시면 협심증 검사를 먼저 하거든요. 왜냐하면 심장이 중요한 장기이기 때문에. 근데 증상은 계속 일어나는데 약을 먹어도 소용이 없다. 그러면 그때서야 식도에 관련된 거? 이렇게 생각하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고통 당할 대로 당한다는 거예요. 되게 신기하게요. 위 침을 이렇게 놓은 다음에 분문에다가 침을 놔주시잖아요. 되게 신기하게 가라앉아요. 그래서 식도 있는 부분이 이렇게 갈라진다. 이건 심한 역류성 식도염일 가능성이 있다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됐던 귀가 변했죠. 이렇게 됐던 귀가요, 일주일도 안 돼서 이렇게 변했어요. 통증이 가라앉아서 오, 이거 괜찮아 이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될 수 있다. 그래서 증상 어떤 거냐를 보고 이거 심장인데? 라고 생각하는 증상이 있지만 귀를 보면 다를 수 있다. 그래서 원인을 캐치를 할 수가 있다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역류성 식도염이 심했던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